자, 4번 함수 fx가 있습니다. 식이 지금 뭐라 했나? 12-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분의 kx제곱이죠. 에 대하여 함수 f는 뭐 했노? 지금 절대값 씌워버렸죠. 절대값 씌운 다음 최대 최소를 찾아서 빼라. 그래서 얼마가 되라?
12.
12가 되도록 하는 모든 자연수 k. 아, k는 일단 뭐다? K는 뭐다? 일단 자연수다. 됐나?
음.
그러니까 저 함수 그림 그려가지고 절대값 씌워 접어 올리란 말이지. 접어 올린 다음 최대값 최소값 빼서 뭐 만들어라?
12요.
12가 되게 하는 k를 한번 다 찾아봐라 하는 문제. 됐노?
음.
자, 먼저 x를 무한대로 보내봐. Fx는 뭐가 되노? 봐라. X가 무한대로 합니다.
K.
아니지, 아니지.
12.
12-k지. 12-k.
내 말은 그 말.
맞지? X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도 어떻게 노?
12 플러스 K 마이너스 K.
12-k겠지. 12-k. 맞지?
음.
그럼 결론은 점근선 뭐고? Y는 12-k가 점근선이죠. 됐죠? 그럼 또 0 넣으면 뭐고? 0 넣으면 x 0 넣으면 뭐고?
12요.
12, 12. 일단은 0,12를 지나네. 맞지? 그리고 이놈의 그래프 개형을 살펴보기 위해서 좀 뭐하고 우리가 이제 미분을 하겠지.
2번.
자, f prime x는 도와주시오.
이제 해주세요.
<laughs> 도와주세요. 아무도 안 도와주네. 내가 적어놨지. <laughs> 마이너스 x제곱 더하기 2x 더하기 3의 제곱분의 분자가 2kx x 더하기 3이다. 아, 언제? 0과 언제? 마이너스 3일 때 끝까지 겠지.
응.
언제? 마이너스 3과 0일 때.
0일 때.
오, 이게 뭐겠나 보네. 이거 이제 극값이겠네. 마이너스 3 일 때 극값까지 한다. 자, 보세요. 지금 점근선이 12-k죠. 12-k. 여기 점근선 y는 12-k를 간다면 극값. 마이너스 3일 때도 극값. 어쨌든 여기는 알겠어. 그래. 여기 이렇게 되겠지 무조건.
요렇게 맞지? 요렇게 되겠는데 12. 이때 마이너스 3일 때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어. 뭐가 어떻게 되는지 모르겠냐면 마이너스 3일 때 양수인지 x가 마이너스 3일 때 극소값이 양수인지 0인지 음수인지 모른다는 거야. 그 내가 세 개 다 그려볼게. 자, 볼게요. 먼저 양수인 거. 오른쪽은 이런 식으로 생겼겠지. 점근선
뭐가 양수라고요?
마이너스 3일 때 극대값, 극소값이. 두 번째
음수.
0인 거. 0이면 좀 더 내려가야 되겠지? 요렇게 되겠지. 요렇게 0인 거. 세 번째 뭐인 거?
음수.
음수인 거. 음수라면 더 내려가야 되지. 요런 식으로 되겠지. 요렇게 이렇게. 이게 되죠? 무슨 말인지? 요거 세 개 중에 한 개일 거야 무조건. 됐나? 이해돼? 그럼 생각해봐라. 녹색은 되나?
아니요?
왜 안 되는데?
12보다 위로 가요.
어? 녹색이 접어 올리나 마나 똑같잖아 지금.
녹색이요. 응.
근데 절대가 쉬웠어. 접어 올리나 마나 똑같단 말이야. 최대값이 10이야. 최소값 뭐고? 극소가 최소값 되겠지? 이게 10인데 어떻게 야랑 빼가지고 10이 되겠노? 말이 안 되지. 그러니까 녹색은 안 돼.
네.
파란색은 되지?
응.
아니 파란색 된다 이가.
응.
파란색 왜 되노?
선생님 12보다 위에 있어.
아니 뭐 최대값 10이고 최소값 이거 올려도 어차피 똑같을 거야 이것도. 접어 올려도 똑같잖아 맞지? 어쨌든 뭐고? 최소값은 0이니까 최소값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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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극소값 0이잖아. 여기 0이잖아. 0 0 0 마이너스 3,0이니까 되지? 이게 무슨 말인지?
응.
파란색 그림은 돼. 그다음 핑크색
돼요.
되나? 빨간색 이거 되나 안 되나? 아 접어 올릴까 아이가. 그럼 뭐고? 최소값 얼마고 접어 올려버리면 0이니까 최소값 0이고 최대값 10이니까 되지?
응.
맞지? 여기까지 찾는다고 보통. 근데 핑크색인데 좀 극단적으로 그러면 돼. 극단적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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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래 그러면 접어 올리잖아?
응.
이 핑크색이 어디로 가겠노? 저 위로 올라가겠지.
12보다 위에.
그럼 뭐 되버려? 최대값이 12가 아닌 게 되겠지. 그러니까 요걸 생각을 해줘야 돼. 된다. 그러니까 일단은 파란색부터 찾자. 쉬운 거부터. 자, x에 마이너스 3 넣자. Fx는 저 fx에다가 마이너스 3 넣으면 얼마고?
아무나 안 도와주나? 마이너스 3 넘어.
9K.
9K. 밑에는?
이제 6.
어?
6.
여기가? 됐나? 여기 얼마다? 파란색, 파란색, 파란색.
12. 0.
0이다, 0. 오케이, 얼마?
약분 좀 해주세요.
예?
약분.
저 할 줄 모릅니다. K 얼마입니까?
아니, 저거 약분 외우면 돼. 6이랑 9를.
아, K 얼마냐? 바로 답 얘기 좀 한대? 8.
왜 8이야? 아, 맞네, 맞네.
8로 해야 됐나? 어쨌든 8보다 숫자가 어때야 된다? 커야 돼, 작아야 된다?
작아요.
작아야 돼. 맞지? 8보다 크면 안 되지? 8보다 큰 수가 뭐더노?
12 위에서
0보다 올라가 버리잖아, 맞지? 그 파란색인 게 8인 거니까 일단 K는 뭐다? 8보다 작거나 같다는 거 찾았다. 됐나? 그 다음 핑크색 보자. 핑크색. 요건 되지? 저거 올려도 12보다 안 올라가니까 된단 말이야. 근데 야는 되나 안 된다? 그 말은 야의 값이 12-6분의 9K, 이거 얼마가 3분 2분의 3K가? 12-2분의 3K가 뭐는 되면 안 된다?
7.
저거 올라가가지고 12 넘어가면 되니까 마이너스 12보다 뭐 하면 안 된다? 마이너스 12보다 작으면 된다 안 된다? 안 되니까 뭐 해야 되나?
커야지.
크거나 크거나.
왜 같아도 커요?
아니 저도 야, 야가 마이너스 12면 저보다 어차피 10이잖아.
아.
야가 12 마이너스 12야. 저건 뭐야? 12 똑같잖아. 어차피 여기서 12고 여기서 12 상관없지. 어차피 최대값은 12, 최소값은 0. 아 힘들어. 씨. 돼요? 넘기면 24 2분의 3K. K는 얼마고? 오케이. 됐지? 따라서 8 자연수 8부터 16까지 108.